안녕하세요, 황스택입니다. 오늘은 그 인터넷 게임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실적 발표가 지속이 되고 있고요. 뭐 글로벌 기업들도 그 어느 정도 실적 발표가 마무리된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시장이 그 코로나십구나 뭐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뭐 실적에 대한 다양한 우려들이 있었는데, 일단 글로벌 기업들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어, 전반적으로 지금 그 좋은 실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온라인 광고라든지 커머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대표적으로 코로나십구 수혜다라고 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뭐 디지털 전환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관련해서 뭐 끊임없는 수혜 종목이다라고 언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뭐 클라우드 부분까지 더해서 향후 펀더멘털 개선도 양호할 거다라는 것들이 이제 시장 컨센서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국내 기업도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뭐 상당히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거의 뭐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기록을 했고요. 뭐 네이버의 성과형 광고라든지 카카오의 이제 예전에 그 톡보드라고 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그 예상보다 훨씬 더 이제 성과를 내면서 실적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커머스 부분 같은 경우는 거래액이 중요한데요. 네이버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스마트 스토어나 톡스토어 부분에서 예상보다 큰 폭으로 증가를 하면서 관련해서 이제 수수료 매출도 증가를 하고 또 이제 광고 매출도 증가를 하는 효과가 있어서 전반적으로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인하고 야후재팬하고 합병되는 부분들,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 카카오페이라든지 카카오 모빌리티 관련된 부분들의 turnaround 관련된 이슈들이 앞으로 이제 주가에 좀 긍정적인 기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실적 발표를 하지는 않았는데요. 그 기본적으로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는 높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뭐 신규 게임이 흥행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부재하기 때문에 기존 게임들을 가지고 이제 실적을 유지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 전반적으로 완만하게 감소하는 실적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뭐 기본적으로 게임주 같은 경우는 실적보다는 아무래도 그 신규 게임이라든지 뭐 해외 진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만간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좀 주가 모멘텀이 형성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뭐 특히 이제 이 중에서 엔씨소프트랑 뭐 위메이드를 보고 있는데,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잘 아시는 것처럼 블레이드 앤 소울 투의 그 출시 지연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지연 기간은 뭐 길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사업적인 이슈, 코로나십구 그 이 점 오 단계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일단은 마케팅이라든지 뭐 사업 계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밀려서 지연이 되는 부분이라 뭐 지연 기간은 길지 않을 걸로 보고 있고요. 그렇다, 그렇게 보면은 뭐 십일월 또는 십이월에 이제 뭐 그 사전 예약이라든지 뭐 미디어데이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좀 분위기를 전환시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도 조만간에 이제 그 일 주년 기념 이벤트가 있고 내년 초에 이제 대만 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그 일단은 주가에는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좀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이 위메이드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지금 최근에 미르포라는 게임에 대한 마케팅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 티비 광고도 하고 있고, 뭐 게임 유튜버들 활용을 해서 뭐 공격적으로 좀 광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전 예약도 뭐 이백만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카카오 게임즈하고 그 퍼블리싱 계약은 아니고 지금 그 코마케팅을 하고 있는 단계라 그 모객을 잘 하고 있는데요. 그 말씀드린 대로 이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분기 모바일 게임 매출이 이 분기 기준으로 보면 칠십오억 정도밖에 안 되고 뭐 전체 매출도 한 이백오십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하면 뭐 이 미르포의 성과가 어느 정도만 돼도 실적은 충분히 견, 견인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에다 이제 조이맥스 자회사죠. 조이맥스에서 스타워즈 기반 아이피의 또 게임도 올해 출시가 되기 때문에 뭐 사 분기, 내년 일 분기까지 전반적으로 실적은 담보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뭐 넷마블, 엔에이치엔 이런 게임사들이 일단은 주요 게임을 사 분기 때 런칭할 계획이기 때문에 좀 그 흥행 여부에 대한 판단을 좀 봐야 될 부분이고요. 더블유게임즈 같은 경우는 뭐 실적보다는 실적은 뭐 좋은 상태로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주가 측면에서는 이 자회사 상장, 디디아이, 디디아이라는 자회사 상장이 이제 언제 시작되느냐, 요게 이제 주가의 toggle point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 분기 실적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네이버하고 지금 카카오하고 그 다음에 더블유게임즈 정도 실적 발표를 했고요. 말, 그 뭐 이미 말씀드린 대로 전반적으로 뭐 지금 좋아, 그 예상을 상회하는 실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광고 부분들, 뭐 광고 부분들에 대한 성과도 굉장히 좋고, 커머스 관련된 부분들도 이게 그 네이버 카카오 공이 좋은 그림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광고하고 커머스 같은 경우는 거의 주력 서비스다라고 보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의 성장성이 좋게 나오기 때문에 향후에 펀더멘털 개선도 어느 정도 담보할 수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다가 카카오 같은 경우는 네이버 대비해서, 네이버 대비해서 성장의 강도가 좀 강하다라는 측면에서 조금 더 무게를 싣고 있고요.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삼 분기 실적만 놓고 보면은 뭐 슬로우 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신규 게임 자체가 이제 반영된 게 없기 때문에 리니지 M하고 리니지 투엠을 가지고 이제 삼 분기 실적을 유지를 하는데, 그나마 다행인 게 리니지 투 매출 하락이 상당히 컸지만 리니지 M의 그 매출이 많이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완만한 하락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적 이슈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넷마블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빅히트 때문에 변동성이 좀 확대된 부분이 있는데, 넷마블도 삼 분기에 신규 게임이 나왔던 부분들이 별로 이렇게 흥행에 실패를 했고, 기존 게임들도 완만하게 매출이 하락하고 있어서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는 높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뭐 전반적으로 이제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그 사 분기 신규 게임에 대한 부분들, 요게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엔에이치엔 같은 경우도 전반적으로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피씨방 영업이 삼 분기에 중지가 됐었죠. 그래서 웹보드 게임 매출에 좀 부정적으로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적은 좀 완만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뭐 간편결제, 그 사이버 결제 부분 제외하면 그렇게 재미없는 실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임사들은 전반적으로 실적 관련된 이슈는 뭐 크게 재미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음 주부터 이제 다다음 주까지 실적 꾸준히 발표할 예정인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여전히 top pick은 뭐 상당히 오래됐지만 그래도 뭐 내용이 좋습니다. 카카오하고 엔씨소프트 top pick으로 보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좀 위메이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네이버 정도 이렇게 정도 보시면은 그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더블유게임스는 말씀드린 대로 좀 후행적으로 더블다운 인터랙티브 상장 관련된 이슈 요거를 좀 체크하는 게 일단은 그 관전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넷마블 같은 경우는 신규 게임 라인업 관련해서 이제 좀 후행적으로, 후행적으로 접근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카카오 실적 발표된 부분들도 말씀을 드렸지만 워낙 내용이 좋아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비중 확대가 유-, 유리하고요. 엔씨소프트도 뭐 주가 그동안 조정받았다가 살짝 올랐는데 뭐 신규 게임 관련된 이벤트, 뭐 이벤트들이 있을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시점에서 다시 주가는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네이버는 꾸준히 주-, 그 주가가 좋아지는 그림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메이드는 이 미르포에 따라서 뭐, 뭐 주가 re-rating도 가능한 수준이기 때문에 좀 공격적으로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Valuation table은 참고를 하시고요. 몇 개 이제 주요 기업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카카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카카오 뭐 많이 들으셨죠? 뭐 일 년 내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이제 계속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오 개 분기, 다섯 개 분기 연속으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적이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전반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봐도 주가는 실적에 수렴한다고 보시는 게 맞기 때문에 뭐 계속 좋은 실적이 난다라고 보면은 뭐 일단은 주가는 주가의 하단은 일단 지지가 된다라고 보시고 있고요, 보고 있고요. 네이버하고 카카오하고 이제 네이버가 이번에 뭐 매출 구분이 좀 변경이 됐는데 그거 기준으로 보면은 이천십구 년 일 분기 같은 경우 보면은 네이버 매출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높았어요. 카카오 대비해서. 근데 이천이십 년 삼 분기 기준으로 보면은 네이버 매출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높아요. 그만큼 격차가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감안을 하면 이 네이버하고 카카오의 격차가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거는 네이버도 잘 성장을 하고 있는데 카카오의 성장이 워낙 좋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카카오의 펀더멘털 개선의 강도가 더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말씀드린 대로 그 톡보드 광고라든지 커머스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유료 콘텐츠 뭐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지금 그 공격적으로, 심지어 이제 공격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 긍정적이고요. 또 중요한 게 이제 카카오페이하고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 여기다 이제 카카오뱅크까지 이제 신규 비즈니스 쪽에 turnaround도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 원래 올해 이제 월 기준으로 비이피 정도 봤었는데요. 분기 단위 비이피가 실현이 됐습니다. 삼 분기에. 그래서 일단 예상보다 빨리 turnaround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 뭐 이런 뭐 예를 들어서 펀드 투자 가입자 뭐 팔십만에다가 카카오페이 지금 계좌 확보한 게 이백오십만에다가 뭐 앞으로 프로모션하고 뭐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감안을 할 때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 뭐 내년 상장 이슈도 있지만 급격하게 펀더멘털 좀 개선될 걸로 보고 있고요. 모빌리티 같은 경우도 티블루 이제 좀 비싼 택시죠. 그 티블루가 만 삼천 대까지 확대가 되고 있고, 뭐 스마트 호출, 대리운전 이런 부분으로 뭐 향후에도 꾸준히 좀 이제 비이피 도달했기 때문에 이제는 실적 기여도를 좀 높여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뭐 아직은 크진 않지만 카카오티비 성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트래픽도 잘 나오고 있고 뭐 전체적으로 초기 성과는 좋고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그 하나의 그 새로운 플랫폼이 추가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광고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뭐 중장기적으로 실적에 좀 기여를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기존 서비스, 주력 서비스 성장이 고성장이고 신규 비즈니스 turnaround하고 내년에 이제 줄줄이 자회사 상장하면서 연결가치 재평가되는 부분이 투자 포인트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 감안을 하면 계속 좀 비중 확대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는 뭐 이미 좀 말씀을 드렸고요. 리니지 M, 뭐 리니지 투엠 뭐 잘 된다고 해도 계속 이제 매출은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리니지 M이 삼 년 됐고 얘가 이제 일 년, 리니지 투엠이 일 년 됐기 때문에 매출은 빠질 수밖에 없는데, 그나마 다행인 게 이제 그 블레이드 앤 소울 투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내년 한 일 분기 정도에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이드 앤 소울 투 같은 경우는 뭐 리니지 원, 투 대비해서는 충성도는 높지 않지만 상대적으로 이렇게 저변이 넓고 연령대도 높고 뭐 남녀 비율도 좀 많기 때문에 일단은 뭐 충분히 성과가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대만 서비스 같은 게 그동안 중국에서 간마니아라는 회사가 퍼블리싱 했었는데 이번 리니지 투엠부터는 직접 서비스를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매출을 기록을 했을 때 먹을 수 있는 게 뭐 이세 배, 두세 배 이상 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긍정적이다. 그렇게 보면은 일 분기 일 분기하고 이 분기까지 실적은 다 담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부 반영, 분기 반영 되면서. 그래서 엔씨소프트는 펀더멘탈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좀 위메이드만 좀 말씀을 드리면, 위메이드가 지금 크게 이제 올해 위메이드가 올해 유월 달에 샨다하고 중국 샨다하고 이제 미르투 관련돼서 이제 그 소송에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저작권을 온전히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된 이슈들이 굉장히 펀더멘탈에 많이 반영이 될 거예요. 일단은 샨다가 불법적으로 이제 서브 라이센스 줬던 부분들, 이런 것들 하고 이제 이런 게임들하고 재계약하는 부분이 있고, 당연히 샨다한테 이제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지금 진행 중이고, 이 외에도 이제 뭐 킹넷이라든지 삼칠게임즈라든지 이런 큰 회사들하고 소송 결과가, 소송이나 분쟁 결과가 나오고, 그다음에 손해배상금도 받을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내년까지 이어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중국 비즈니스가 turnaround 한다는 부분이 크고요. 여기에 이제 신규 게임 그 모멘텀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미르포 같은 경우 그 굉장히 그 뭐 기대를 좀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분기 매출이 이백오십억밖에 안 돼요. 예, 이백오십억밖에 안 되고 이 중에 모바일 게임 매출이 칠십오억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신규 게임 미르포가, 미르포가 출시가 되면은 뭐 한 십 등만 하더라도 뭐 일, 이억 정도 일매출 나오면은 연간 분기에 백억 이상 매출이 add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사 분기 이거는 좀 보수적으로 반영을 해놨지만 사 분기 이제 이후에 실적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성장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스타워즈 아이피까지 이제 사 분기에 나오면은 뭐 신규 게임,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신규 게임 모멘텀이 굉장히 강하고요. 그다음에 단기, 중기, 장기적으로 중국에서 서브 라이센스 준 부분들 재계약하는 것들, 그다음에 소송에서 뭐 이기는 부분들, 손해배상 받는 부분들, 거기다 이제 이 저작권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이제 중국에서 빅 플레이어들하고 텐센, 텐센트나 뭐 넷이즈나 이런 빅 플레이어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 이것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위메이드 정도 좀 공격적으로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